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도 이상적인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평온하다. 나는 즐겁다. 나는 긍정의 왕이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아침, 칠월달 마지막 날, 이런 날 유정의 미를 잘 고르시고 정말 칠월달 하지 못한 숙제들, 하지 못한 미루고 들 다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행동은 불안을 이긴다. 일단 행동하면 그 후는 차차 길을 만들어가면 된다. 청춘의 독서, 청춘의 심장은 무엇인가? 독서하는 것이다. 생각망치, 기존의 틀을 완전 박살내고 새로운 자아, 새로운 틀을 만들어 나만의 길을 개척해보자. 우리 편하게 말해요. 여러분들 편하게 말하는 거면 정말 행복합니다. 편하게 말하겠습니다. 여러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힘을 내어주세요. 고전이 답했다. 마땅한 가져야 할 부에 대하여 여러분들 마땅히 가져야 할 부를 당당히 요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독서를 오엔지를 최근에 샀습니다. 참 오늘부로 다 마스터를 했습니다. 또 한번 읽어보니 너무 좋은 것도 많이 생깁니다. 평생 돈 버는 빈인의 글쓰기의 힘, 책을 읽는 내가 글을 쓰기 위함이란 저자처럼 글쓰기 하면 모르는 세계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공을 던져봐야 공을 휘둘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즐거움, 이 험한 세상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성경의 참맛을 알게 해준 믿음으로 사는 즐거움, 성경이 꿀맛이다. 예민한 너를 위한 까칠한 심리야. 사람의 심리를 알고 접근하면 방법이 너무 쉽고 재밌습니다. 백 일 아침 습관의 기적, 거북의 끈기를 장착하여 내 안에 참된 요소를 마음껏 펼쳐라. 공평하신 하나님, 불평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장점과 단점이 있든 공평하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까 하다가 제가 요즘 뜨게 보고 있는 하버드의 생각의 마인드 저자와 또한 성공의 인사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떤 마음과 어떤 태도로 살아가고 있는지 딱 답이 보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일을 하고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짜잔, 긍정적인 마인드를 장착하라, 가져라, 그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 젊은이가 현재를 찾아왔다. 제 삶은 괴롭습니다. 즐겁지가 않아요. 아예 선, 현자가 말했다. 세상의 모든 일은 전부 나쁜 일이 없지요. 그러자 젊은이가 이해할 수 없다는 듯 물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시죠? 현자는 대답했다. 아무리 엉망진창인 세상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있게 마련이니까요. 성공의 비결은 어떻게 고독과 쾌락과 다 통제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를 행한다면 인생을 장악할 것이요. 그렇지 못한다면 인생이 휘둘릴 테니까요. 맞습니다. 똑같은 삶을 보더라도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저렇게 생각합니다. 이왕 사는 거 행복하게 즐겁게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갈증이 심한 상태에서, 이거는 다 누구나 아는 얘기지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갈증이 심한 상태에서 반 컵, 컵이랑 남은 물을 발견했다고 가정해보자. 이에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고 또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A. 아, 재수가 없지. 겨우 물을 찾았는데 고작 반컵뿐이라니. B는 아, 잘됐다. 물이 반컵이나 남아있는데 물을 죽일 수 있겠어. 맞습니다. 그 다른 사례도 많이 있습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다리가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리 한 짝도 남아있는데 이 다리로 한 짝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있을까 하는 사람입니다. 다리가 하나가 없어. 어떻게 살아야지? 그런 사람이랑 이 생각 마인드가 다르지 않습니까? 눈도 마찬가지고 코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그나마 큰 수술을 했지만 큰 튼튼한 다리랑 튼튼한 심장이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A 선택하는 사람도 B를 선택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런데 당신이 알고 있는가? 당신이 이 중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 다른 인생을 살게 되리라는 말이다. 반컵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항상 부정의 생활에 앞서 불평불만으로 우울감에 시달리며 평생을 열등의식 속에서 살게 될 것이다. 저는 아 저보다 훨씬 돈이 많고 능력도 많은데 매사에 불평불만하는 사람들 짜증납니다. 그런 고객들도 있습니다. 뭐 집에 뭐 이억 삼억 있으면 뭐 할 겁니까? 그것도 어? 너무나 힘들게 사는 모습. 차라리 그 돈으로 저 같으면 책을 보든지 아니면 어떤 것을 투자해서 하겠는데 돈이 있으면서 불편합니다. 불편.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뭐 저한테 뭐 맛있는 걸 사주냐? 그것도 아니, 아니고 말만 많습니다. 저 짱납니다. 그런 사람들. 똑같은 상황을 마주하고도 이렇게 다른 운명을 마주할 수 있다는 사실이 확실히 꼼꼼히 생각해 볼 만한 일이다. 왜 이 같은 차이가 나는지 당신은 그 이유를 아는가? 여러분들 생각이 너무 중요합니다. 좋은 일을 기뻐하고 나쁜 일을 힘겨워하는 것은 우리가 감정이라고 말한다. 여기서 말하는 좋은 일이나 무엇이고 나쁜 일이라 또 무엇일까? 사실 좋은 일과 나쁜 일을 기르는 기준은 오로지 한 계정에 달려있다. 즉 어떠한 일을 바라보는 당신이 시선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따라 좋은 일이 될 수가 있고 나쁜 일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다. 저 또한 이렇게 삼, 사 년을 수술을 크게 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 고명환 작가님도 만났고 이렇게 유명하신 유튜브 고객들도 만났습니다. 구독자님도 만났습니다. 가게에서도 만났고 또 온라인 통해서 만났습니다. 너무 새로운 것을 발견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새로운 것을, 새로운 분야를 알게 해준 우리 고명환 작가님뿐만 아니라 그 고명환 작가님의 연결고리를 해주신 수많은 유튜버님 감사합니다. 반컵이라고 인내라고 생각한 사람이 성공할 수 없는 이유는 뭘까? 한번 생각해보세요. 반컵밖에 없는 사람이 성공할 수 없는 뭘까? 그 이유는 바로 그 사람이 긍정적이고 낙관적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반값밖에 없네라고 생각하는 비관적과는 달리 삶의 불행을 원망하거나 실을 의기소침하고 오히려 능동적으로 자신을 나서어 좋은 면을 보려 한다. 또 삶에 대한 희망적이고 낙관적인 시선과 적극적인 태도를 어떤 힘을 가져다 주는지 알고 좋은 방법으로 이를 이끌어 나간다. 맞습니다. 좋은 방향으로 좋은 해결책이 보입니다. 긍정적으로 하면 된다. 나도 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면 그 길이 보입니다. 저도 만약에 그냥 시도하지 않고 머릿속만 알아서 생각해 보시죠. 이런 것을 이렇게 귀중하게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긍정의 마인드를 가지면 비단 태도뿐만 아니라 언어의 행동 그리고 운명까지도 바뀌는데, 이러한 긍정적 마인드는 자를 실현하는 태도도 얘가 바로 하버드의 출신들이라 할 수 있다. 제가 왜 하버드 출신을 봅니까? 뭔가 특별한 것이 있어서, 뭔가 평범함을 넘어서 뭔가 비범한 것을 보기 위해서 보는 것도 있지만 내 안에 창작하기 위해서 보는 겁니다. 그냥 의미 없이 보면은 이게 그냥 책으로 보이지만 정말 이 수많은 책을 보면서 내 안에 심장을 가진다 생각하니까 얼마나 기쁘고 좋습니까? 가성비가 별로 들어가지가 않지 않습니까? 기껏 해봤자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인데 이거 백 권 사봤자 얼마 되겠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면 비단 태도뿐만 아니라 언어의 행동 그리고 운명까지 바뀌는데, 이러한 긍정적 마인드로 자라난 실정적인 대표예가 하버드 출신들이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배울 것은 배워야 됩니다. 책을 통해서 무엇을 배우고 있습니까? 또한 책을 통해서 내면화하고 자신 자신을 알게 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고 행복하겠습니까? 시간 관계상 간단하게 요점만 설명해 주겠습니다. 이거를 계속 하게 되면 보니까 이십 분 넘어가고 십오 분 넘어가겠습니다. 미국 전 대통령 프랭클린 델라노 루스벨트는 거상의 집안에서 태어나, 아, 이것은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 뭐 누가 누가 됐다는 건 중요하지 않고 어떻게 했다는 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어떻게 했냐. 그는 방구석에서 우연히 커다란 거미줄을 발견했다. 그리고 날개 없는 거미가 공중에 매달려 거미줄을 치고 있는 모습을 본 그는 큰 깨달음을 얻었다.
두 발로 걸을 수 있다고 없다고 해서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 아니지 않는가? 그날부터 그는 제 의지를 불태웠다. 그래, 설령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더라도 마음까지 위축돼서는 안 되지. 내 이상은 이대로 멈출 수가 없어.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제 여기는 책 보기 전에는 엄청 돈 많은 사람들 꿀렸습니다. 아, 부러웠습니다. 지금은 무언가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하니까 아, 부럽지가 않고 오히려 돈 많고 사용하지 않은 것 또한 간직하고 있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세상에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냥 구두쇠처럼 그냥 자기만 살자고 그런 모습이 너무나 추하게 보입니다. 실제로 한 사람이 성공을 거둘 수 있느냐 없느냐는 긍정적으로 적극적인 마음가짐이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성공 인사들은 살펴봐도 긍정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다. 여러분들 긍정의 힘으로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한번 시도해 보세요. 작은 것도 좋습니다. 하루에 딱 이십 분 자기의 모습에 투자해 보세요. 그럼 백 일만 하게 되면 저처럼 자유자재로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가 있으니 시도하고 계속 시도하여 뭔가 끌어올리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사랑합니다. 아자.